안녕하십니까. 류재복의 심층취재 류재복입니다. 지금이 2025년, 앞으로 2년 뒤 2027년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는 그런 설이 돌고 있습니다. 지난 2021년 필립 데이비슨, 즉 미국 인도태평양 사령관인데 이 사람이 6년 내 대만 침공이 확실하다고 전망했습니다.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2027년까지 대만 침공 준비를 완료하라고 지시했다는 그런 월리엄 번스 CIA 국장에 보고도 있었다고 말했습니다. 이에 대해서 박인국 전 유엔 대사는 미국이 두 가지 질문에 답변을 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첫째, 대만과 한반도에 위기가 발생할 때 주한미군 유연화의 범위는 극히 제한적이어야 한다. 둘째, 북한 핵 억제력 행사 방안을 구체화한다. 어쨌든 2년 뒤에 정말 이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